안녕하세요 여러분, 알비언의 알렉스입니다. 보통 이제 베이스볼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는데요. 오늘은 제가 한 번씩 다루는 이제 영화에 대한 평론이라고 해야 될까요? 가볍게 들으실 수 있는 이야기들을 조금씩 다루는데, 오늘은 요즘 어마어마하게 이슈가 되고 있는 귀멸의 칼날 무한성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어제 밤 늦게, 일요일 8월 31일이죠. 밤 늦게 아이를 재우고 혼자 영화 상영관을 찾아서 귀멸의 칼날 무한성을 봤고요. 다른 여러 그 평론 전문으로 평론하시는 분들, 기묘한 케이지라든가 라이어라든가 등등 여러분들의 평가를 사실은 영화를 보기 전에 조금 봤어요. 봤는데 저는 이제 그러한 어려운 좀 이야기들 말고, 그리고 또 세세한 이야기들 말고, 이 영화가 줬던 저한테 느껴지는 그런 감정들에 대해서 조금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 영화는 정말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은,
안녕하세요. 알비언의 알렉스입니다. <laughs> 일요일 8월 31일인가요? 네, 밤 10시가 넘은 시각이고 동네에 있는 영화관에 혼자 왔어요. 뭘 보기 위해서? 바로 저 영화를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귀멸의 칼날. 잠시 뒤에 영화 볼 거예요.
제가 느낀 이 영화는 어마어마하게 웅장한 비장미와 거기에 슬픈 서사 플러스 정말 대단한, 아주 어쩌면 위대하다고 말할 수도 있는 유포터블의 편집, 작화, 이것이 더해지면서 정말 그동안 없었던 엄청난 애니메이션 무비가 탄생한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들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이야기는, 확실한 이야기는 이건 것 같습니다. 상영관에서 이 영화를 보시고요. 꼭 보시고 박수를 쳐주시거나 아니면 욕을 하셔도 이 영화는 상영관에 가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람에게 영화가 줄 수 있는 기쁨이라고 해야 될까요? 인간에게는
영화 보고 제가 솔직한 후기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무한열차편도 봤기 때문에 기대가 큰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우리 인간에게는 5가지의 오감이 있잖아요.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그런데 영화는 어떤 걸 줄 수 있죠? 바로 시각하고 그 다음에 청각일 거예요. 청각. 그런데 이 영화는 적어도 이 두 가지에 있어서 정말 저를 너무나 만족시켜 줬던 것 같아요. 너무나 적절하게 그리고 멋지게 사용된 음향 효과, 음악과 그리고 정말 시각적으로 더 이상 현대시대에서 모르겠습니다. 미래 시대에 더 대단한 영화, 애니메이션 영화가 나올 수 있겠지만 지금 시점에서의 최고의 기술력, 최고의 작화력을 보여준 것이 아닌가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회가 되면 제가
저는 코멘트를 여기서 많이 안 하는 게 좋겠죠? 아무튼 귀멸의 칼날에 여러 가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어린 아이의 아빠다 보니까 시간을 그렇게 자주 내기가 어렵거든요. 그런데 기회가 되면 상영관에서 내려오기 전에 이 영화를 상영관에서 다시 한번 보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그 느낌들을 느끼고 싶고요. 여러 가지 모르겠어요. 다른 이유들로 영화 관람을 망설인다면 저는 망설이지 말고 가서 10,000원에서 20,000원 사이 정도 하죠. 그 정도의 비용을 내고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것 이상의 것을 너무나 많이 느낄 수 있는 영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애니메이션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는 시네큐이고요. 리클라이너라고 의자가 상당히 편한 곳이에요. 그래서 그곳에서 볼 겁니다. 네, 잠시 뒤에 보겠습니다. 바이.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하겠습니다. 이 영화 매우 길지만 150분짜리 영화예요. 150분짜리 영화인데 이 매우 길지만 지루할 틈이 어떤 분들은 이제 그 회상씬이 지루하다고 하는데 저는 글쎄요, 제가 템포를 빠르게 가져갔다 느리게 가져갔다 하는 것들을 조금 좋아하는 습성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것들조차 마음에 들었었고요. 아주 간단히 말씀드려서 역사적인 애니메이션 영화가 탄생한 것이 아닌가. 그리고 이 영화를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었던 것은 제 생각에는 그래요. 낭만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낭만이라는 단어를 요새 조금 자주 쓰는 것 같은데 이 영화가 이 애니메이션이 매우 낭만적입니다. 여러분, 이 애니메이션 영화를 보러 꼭 상영관으로 가보십시오. 저는 너무나 만족했습니다. 지금도 제 귓가에 그 사운드가 울리는 것. 저의 이 애니메이션 영화에 대한 평가는 10점 만점에 9.5점입니다. 거의 최상위 점수죠. 네, 알비언의 알렉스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바이.